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루 10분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190장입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우리 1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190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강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하는 이들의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저들의 심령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한량없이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입니다. 스가랴 12장 1절 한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12장 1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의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아멘. 오늘 스가랴 12장 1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고 땅을 세우시며, 하나님은 하늘을 세우시고 땅의 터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사람 안에 심령을 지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심령이 무엇인가?
다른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다. 이것은 이스라엘 두고 하신 주님의 경고의 말씀이다. 하늘을 펴신 분, 땅의 기초를 놓으신 분, 사람 안에 영을 만들어 주신 분께서 말씀하신다. 사람 안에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때로는 영혼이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심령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또 어떤 분은 마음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마음이 영인가, 마음이 영혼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육체만 있고 마음, 영혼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심리학에서 행동주의 심리학은 사람은 행동, 몸만 있지 마음이나 영혼 같은 건 인간에게 아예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걸 우리가 철학적으로 볼 때는 유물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물질만 있지 정신, 영혼 이런 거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분명히 성경 말씀에서는 사람에게 심령이 있고 영혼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께서 육체는 십자가 위에 매달려 있지만 그 영혼은 떠나가셨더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육체만 있는 존재가 아니라 영혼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예배 드릴 때 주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해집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에게 찬송하고 기도할 때, 말씀을 듣는 가운데 은혜를 받을 때 풍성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을 주시고 그 영에 일용할 양식, 말씀, 기도, 찬양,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것이 풍성해집니다. 오늘 지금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10분 예배를 드리는 것도, 주일이 되면 예배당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도 우리의 영혼이 풍성하고 우리의 영혼도 육체가 식사를 통해서, 음식을 통해서 양식을 공급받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 가운데 영혼이 양식을 공급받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영혼이 풍성하고 영혼의 양식으로 충만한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있음을 인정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영혼의 양식으로 풍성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한량없이 채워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들마다 은혜 받게 하시고 말씀 듣는 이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예배하는 이들마다 그 영혼이 더욱더 풍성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